들어오셨나요? 게임, 게임이 안 보이나?
왔어요. 어, 안 보여.
어, 이제 보일 거야.
좀 기다려야 되나?
응,
새로 고침해야. 어, 된다. 와,
보여요? 자, 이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진짜 옛날에 심혈을 기울여서 했던 소리는 잘 들려?
아직도 남아있어? 응.
이게 스팀 거기 저장되는 거라서 목소리, 이거 소리 괜찮아?
아,
게임 소리 잘 들려? 목소리보다 안, 크- 안 작아?
응, 응.
오케이?
괜찮아. 오케이.
잠깐만. 어, 이렇게 해서 하면 되겠다. 반가워요. 응?
지영의 목소리가 두 번 들려서 너무 기분이 좋.
뭐야?
아, 가방 너무 작은 건가? 한 치수 더 큰 거 사야 되나?
뭐야, 뭐야, 뭐야?
어, 내 트렁크는 진짜.
왜 내 꼬리맨,
아니, 나 이거. 여보세요?
어, 내, 여보세요?
여보세요?
잠깐만.
뭐야, 내, 내 꼬리맨 이미지가 사라졌어.
여보세요?
안 들려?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내 말 좀 들려?
어, 왜?
잠깐만. 나 이거 스피커 연결할 건데 들리나 봐봐. 안 들리면 말해줘.
어떤, 응?
들-
안 들려.
여보세요?
응, 응,
들려? 어, 됐다. 잘 들리지? 여보세요?
응, 응.
응. 우와, 사람 왜 이렇게 많아?
렉 엄청 걸려.
그니까, 그러겠다.
잠깐만.
우와, 대박.
설정을,
지웅이가 만든 거야?
응, 보통으로, 잠깐, 다 보통으로, 잠깐 내려야 돼.
쩌네. 미안.
보통으로 내리고, 이게 다 내가 만든, 오, 렉 엄청 심하네. 사람이 육천 명 있어, 지금. 여기 과부하 상태야, 지금.
이 놀이공원. 근데 이렇게 계속 놀이기구 넓히고 사람 많으면은 렉 진짜 많이 걸리겠다. 거기 왜 이렇게 많아, 거기?
그게 나도 모르겠어. 여기가 내가 예전에 한참 만들다가 끝난 성곽.
계속 거기다 만들어봐.
자, 어, 근데 렉 엄청 심하다.
나한테 렉 안 걸려 보여. 괜찮아.
나만 렉 심한 건가?
응. 우와, 이렇게 하는 거구나.
자, 이거 뭐야.
돈이 있어야 또 만들 수 있는 거야?
가자! 이거는 보통 무제한 모드야.
어, 그거 타봐. 봐봐, 봐봐. 와, 어, 렉 걸려, 근데.
그지?
응. 응. 오, 오, 사람들 손 들어. 사람 소리도 질러?
응,
약간 조용히 해볼게. 들어볼게. 지용이만 말해.
응. 끝났네. 이 사람들 내려가 한번 다시 타보자. 어, 렉 진짜 심하다. 이게 진짜 렉 엄청 심했었거든. 이거 사람 많아가지고.
응.
근데 이런 게임이 어쩔 수가 없어. 아무리 좋은 컴퓨터라도
그냥 사람이랑, 사람이랑 같이 타면 안 돼?
탈 거야, 이제.
자기가 누군데 타?
나는 그거야, 그냥. 이거 시청 이거 뭐냐? 나 나의 캐릭터는 없어. 근데 이 사람들 탈 때 한번 같이 출발하게.
아,
이게 흥미도랑 이런 거 볼 수 있어. 자서
어, 봐봐, 봐봐.
사람들 타세요. 오픈. 어서오세요, 여러분들. 환상의 나라 에버랜드로
지옥랜드로. 지옥랜드지.
지역랜드로 출발.
오, 사람 다, 오, 사람 또 들어왔어, 또.
이게 엄청 많이 서있어, 지금 사람들. 와, 왼, 왼쪽 사람 봐.
우와.
미쳤어.
오. 진짜 에버랜드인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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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별로 안 무서워 보여요.
왜 걸려?
어, 별로 안 무섭다, 야, 이거.
아니거든요?
어, 그러게. 어디가 무서운 거죠? 소리 지르는 거.
근데 이걸 진짜 무, 무섭게 만들면 안 돼.
아, 그러면 알아서?
어, 아이고, 원래 걸려.
우와.
원래 엄청 심해. 잠깐만. 다른, 와, 근데 이 맵은
응.
안 되겠다.
왜?
다른 맵으로 넘어가겠어. 너무 렉이 많이 걸려. 그러면, 어딨지? 겨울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겨울도 있어?
박스.
나 겨울에 놀이공원 가기 싫어.
추워?
응.
여기 보면 생각이 바뀔걸? 삼백육십오 일 눈이 녹지 않거든.
응?
삼백육십오 일 눈이 녹지 않아. 와, 쾌적해, 쾌적해. 아주 쾌적해, 여기.
나 뭐야. 오, 아, 눈이 녹지 않는다고?
음. 자, 어떤 걸 타보실까요?
잘 맞는 거야?
다 내가 만든 거야.
우와.
이게 저번에 보여줬던 거 엄청 무서운 거. 한번 타볼래?
응. 아, 그거, 경주 그거?
갑니다.
두구두구두구.
오, 이건 렉 진짜 안 걸린다, 여기는.
아까보다 훨씬 안 걸리지.
어.
어쩔 수 없이 저거 로딩되느라 바깥 배경도 걸릴 수밖에 없는데 사람이 한 세 배 줄으니까 확 그거 줄어들었어.
음.
여기 있던 데 커지면 아마 똑같이 <laughs> 걸리겠지?
근데 계속 이렇게 하면은 뭐 하는 거야?
와, 이거?
계속 놀이기구, 놀이동산 넓히는 게 이 게임의 목적이야?
응, 롤러코스터도 만들고. 그러니까 이게 도전 같은 것도 있어. 사람 몇 명 보고 그런 그런 것도 있어.
오. 아, 오, 이거 진짜 이 드라겐인데, 거의?
그러니까 뭐지?
응.
잘 걸렸다.
어.
그 우리 별 세 개 깨는 그런 것도 있잖아.
어.
그런 것처럼 맵 하나 들어가서 별 세 개까지 채울 수 있는 과제가 있어.
아,
그런 거 깨는 것도 있어.
음.
이건 격렬하다고 사람들이 안 타.
진짜?
어, 적자야, 얘 적자야. 얘 적자야, 지금. 이거 봐, 여기 빨간색 흥분, 공포, 현기증, 관성력 한도를 초과했대.
<laughs>
이거, 이거 한번 타보시겠습니다.
어,
이건, 이건 안 무섭다는데,
헐. 그건 뭐야? 그거, 그거 보여줘, 보여줘.
이게 안 무섭다는데, 딴 거는 무섭다고 안 타, 저게? 어이없네? 이거 거의 자이로드롭이야, 이거.
<laughs> 그러게. 이게 뭐야? 이게 더,
그지?
어. 와! 하트네, 하트 엉덩이야?
응. 하트 엉덩이요?
자기 이거 플래닛코스터 하고 있어.
왜?
하고 싶은 거 아니야?
아니, 나 딴 거 할 거 있으면 나갈 건데, 바로. 이거 놀이기구 하나씩 다 보여주려고, 뭐하게?
아니, 이거 하고 있어.
내 거 봐요.
그냥, 알겠어.
빨리.
저거 보여줘. 알겠어.
하나씩 다 타고 끝낼 거야.
아, 놀이공원 가고 싶잖아, 보니까. 오, 어, 이거 뭐야?
어, 잘 걸려.
어, 진짜 무섭겠다.
이게 커브가 많으면은 무서움이 느나 봐, 이 사람들은.
놀이공원 가고 싶어. 응.
높이보다.
아,
빠르고 막.
끝났습니다.
끝났어?
자, 이런 거 보이세요? 다 제가 만든 거예요. 이런 동그라미들.
네. 보여주세요. 어, 저 동그라미 보여줘.
제가 만든 거예요. 다 내가 디자인,
어, 뭐야? 아마존이야, 아마존? 우와, 귀엽다.
내가 디자인한
또 동그란 거 있다.
이 쿠키 집안도 내가 다 꾸민 거야.
오,
쿠키 마카롱 붙였습니다.
오.
이건 뭐야? 이거는 산타 어린애들 전용?
또 놀이기구 보여줘.
잠깐만. 어. 자, 사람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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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합니다.
오, 이거 뭐야? 사람도 없는데?
아니 아니 있어 있어. 앞에 차가 이미 가고 있어가지고
아,
아직 하나 이거 하고 더 타야 돼요 우리.
귀엽네.
아, 탈 거 하나 더 남았거든요. 출발합니다. 야, 출발 안 해. 고장났니? 어이, 어이 직원!
왜 안 해?
사장님이 탔는데 출발 안 해?
뭐야?
뒤, 뒷차가 아직 아닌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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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 어, 어, 간다, 간다. 이건 뭘까?
오, 오 무서워.
오, 무서워. 진짜 무서워. 브이알로 하고 싶.
어, 소리가 끊겼어 갑자기. 롤러코스터 소리가. 어, 근데 이거 진짜 브이알 지원되면은 되게 고사양 게임이겠다 이거.
그러게. 우와, 잘 만들었다, 재밌게. 오,
슝, 사람도 한번 지켜봐주고 살짝 유니버설 느낌 났죠 방금?
오.
아, 끝났어. 자, 아직 하나 더 남았어요 이제.
네. 난 아직 안 끝난 것처럼 보여.
진짜? 다음은 이거.
응. 이제 끝났다. 아, 이거 뭐야? 나 이거 궁금했어. 이거 약간 그거 같아.
응, 이거 뭐지?
캐리비안 베이 부메랑. 아, 아마존 같은 거구나. 물 엄청 튀기겠네?
어, 어 이거 열차가 어떤 걸 봐야 되지?
오, 이거 사람 많네?
어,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우후, 이게 자석이 계속 바뀌니까.
이렇게 봐도 재밌는데? 내가 탄 거 같아.
아, 야, 물 튀겨.
오, 우와. 야, 여기 물 진짜 대박 많이 맞겠는데?
다 젖었어. 지금 오돌, 오, 오, 오돌돌.
사람들 샤워야, 샤워?
사람들 막 덜덜 떨고 있어, 지금.
오, 그러네. 우와, 진짜 신기하다.
이렇게, 어, 이렇게 보면 좀 낫다. 어, 재밌어? 어, 그래, 재밌어, 재밌어. 돈 많이 쓰고 가고.
끝났어? 이게 끝이야?
아니야, 아니야. 돈 좀 많이 쓰고 가고. 그래, 그래.
너무 느린데요?
오. 근데 이게 거의 좀 이래. 아직. 왜 그러세요? 저기요.
<laughs>
가 있는 사람들 보세요.
엄청 느린데요? 저기요, 이거 놀이기구 맞아요?
이건 원래는 배경을 구경하면서 하는 건 컨셉인데. <clears throat>
아, 그러면 좀 높게 위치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주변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근데 이, 이게 올라갔다 떨어져도 이게 금방 속도가 줄어, 물이라서.
응. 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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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 와, 물 진짜 많이 튀기겠다.
그래서 좋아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오,
귀엽다. 사람들.
마지막으로 야, 타, 타보시고 갈게요, 이거.
네, 그게 뭐죠? 뺑글뺑글 도는 건가요?
아니요. 출발합니다.
우와, 알라딘이다.
썰매야, 썰매.
아, 썰매야?
동굴을 지났어?
우와,
어린이용, 어린이용 코스터.
귀요미요.
꼬리용용이야. 와. 여기 사람도 한 번씩 구경해주고. 근데 어린이들 참 좋아한단 말이야. 이게 코스터마다 노래도 저장할 수 있어가지고
어,
뭐 오버워치 노래 넣을 수 있어.
우와. 진짜?
어, 비지엠을 설정해놓으면.
대박. 신기하다.
이렇게 끝났습니다.
사람 많다. 와,
와, 박수.
재밌었다. 이런 게임이었구나. 왜 처음 본.
응, 응?